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 신축년 깡총이 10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47세 을신년스러운 토깽이 을묘시. 가을바람에 토깽이시 귀가 근질근질 하실 거예요. 어디서 자꾸 소식이 들려와요. 곧 노다지 소식이라도 들릴 것처럼 큰 귀를 간지럽히시는데 귀 쫑긋 세우시고 확실히 잘 가려 들으셔야 돼요. 분명 길이 보여지실 거예요. 이달에 무엇이 되었든 기쁜 소식, 즐거운 소식을 들을 일이 있어요. 행복한 10월이 되겠습니다. 재물운도 좋으셔서 필요할 때마다 다 메워지고 채워지시고 순환이 잘 되세요. 적금이 만기가 되거나 어떤 계기로 목돈 들어올 일도 있으시고 차나 오토바이를 들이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시고 어디에 튀겨보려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모두 하셔도 무방하세요. 이래나 저래나 목돈이 바로 나간다고 보셔야 되고 손해보시는 달이 아니세요. 사업인들도 뒤처지지 않고 치고 나가실 수 있으세요. 계약이 늘어나고 이건도 늘어나시겠고 새로운 직원들을 고용하게 되시면서 원활하게 운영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업장에 새로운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 새 사람, 새 기기를 들이신다거나 확장을 하게 된다든지 하실 일이 있겠습니다. 이동 변동 확장하셔도 좋으시고 새롭게 변화를 주셔도 좋으세요. 뽕은 뽑으실 수 있겠습니다. 문서운도 좋으셔서 계획하신 문서 모두 잡으셔도 좋으시고 준비하는 과정도 수월히 이루어지실 수 있으시겠고 쉽게 쉽게 열리실 거예요. 투자를 해보셔도 좋으신 운이고 이미 투자해둔 곳이 있으신 분들은 이익이 생기실 수 있으세요. 올해뿐 아니라 이분들은 후년까지 아주 길한 운세이시기 때문에 조금 크게 튀겨보셔도 좋아요. 무서운 분이 옆에 계신 분들은 적당히 신랑이나 마누라한테 들켜도 혼나지 않을 정도로 튀겨보시기를 바라며 직장인들은 명예가 따르는 달이 되겠습니다. 직급이 상승되거나 월급이 인상되실 수 있으시고 능력을 인정받게 되어서 이름 불리울 일이 있다든지 하실 수 있고 부선에 이동 변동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새 일거리를 떠안게 되실 수 있는데 생각 이상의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겠으니 그로 인해 을묘시의 값어치가 올라갈 일도 있으세요. 머리가 똑똑하신 분들이라 얼렁뚱땅은 있을 수가 없는 분들이고 가정으로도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며 활기찬 기운이시고 재물도 집안으로 자꾸 들어오는 형국이신데 바쁠수록 주말은 가족과 함께 보내시며 화목을 다지시는 시간이 필요하세요. 어느 한쪽은 밖으로 계속 도실 수 있으세요. 주의하시고 내 가정 누가 대신 지켜주지 않아요.
그리고 대인관계 역시 새로운 인연들을 맺게 되고 그 사람이 긴이 되어줄 수 있겠으니 좋은 인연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59세 계획성 있는 토깽이 계묘시. 10월에는 모든 운이 따라오는 달이에요. 건강으로 금전으로 가정으로 근심이 있으셨던 분들도 10월에는 결론이 나고 소식을 듣고 해결하실 수 있어요. 좋은 쪽으로 운이 따라올 것입니다. 재물도 여기저기 보이세요. 고정적 수입 외에 생각지 않던 재물이 생기시겠고 목돈을 만지실 수도 있어요. 해결되지 못한 금전 문제도 풀리시고 투자를 생각해 둔 곳이 있으신 분들은 재미지게 쏠쏠하시겠고 지금부터 가자 하셔도 좋으실 것 같네요. 치고 맞고 돌려차고 빠지고 기술적으로 잘 후려보시기를 바라고, 사업인들도 이달에는 매출이 오르고 계약이 늘어나고 이권이 생기는 활력 넘치는 모습들이시고 매우 기분 좋게 바쁜 모습, 허리에 파스 붙이고 돈 세며 웃고 계시는 모습이세요. 보람 있는 노고가 되겠습니다. 이동, 변동, 확장, 새 사업 모두 길하시고 추진이 쉽게 쉽게 잘 이루어지시겠습니다. 문서운도 좋으시니 매매운도 있으시고 묵은 문서도 해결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시험이나 자격증에 도전해 보셔도 좋으세요. 문서를 놓고 다시 잡는 분들도 많이들 보이시는데 수월하게 잡으시겠습니다. 직장인들도 실적이 오르고 직급 상승이나 보너스 등의 소식이 있으시겠고 경쟁자를 이길 수 있는 조건과 기회가 주어지겠습니다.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어요. 가정으로도 부부간 화합, 합심하여 가정을 이끌 수 있겠고 다정하게, 육정하게, 오붓하게, 육붓하게 지내실 수 있겠습니다. 솔로이신 분들의 경우 지나간 인연들과 다시 화합하여 연락이 닿을 일도 있겠고 재회할 일도 있어요. 대인관계 역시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되면서 또 다른 길이 열릴 수 있는 계기도 생겨나시고 협력자, 조력자, 기인들로 들어서서 더욱 멋진 길을 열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건강으로는 질환, 질병 등으로 근심하셨던 분들은 차도가 있으시겠고 반대로 일부 분들은 초기의 질병을 잘 잡아내시어서 치료받으실 일도 있으시지만 결과가 좋은 쪽으로 나겠으니 한시름 놓으실 수 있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어서 더 멀리 높이 뛸 수 있는 계묘시가 되시기를 바라며 토깽이 이빨 드러내실 때이니 미리 스케일링 해두시는 센스로 멋진 10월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